자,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152페이지. 자, 5단원 동물과 에너지 1. 소화 1. 여러 단계로 구성된 생물의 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내용은 생물체의 유기적 구성 단계를 설명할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생물의 몸은 다양한 세포가 체계적으로 모여서 이루어져 있는데 이러한 각 단계별의 특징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크고 복잡한 장난감을 자세히 살펴보면 작고 단순한 블록들을 조립하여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장난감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블록들이 사용된 것과 같이 생물의 몸도 다양한 세포가 모여 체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생물의 몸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인 세포는 크기나 모양이 그 종류에 따라 매우 다양합니다. 이런 세포는 모양과 기능이 비슷한 것끼리 모여 조직을 이룹니다. 그리고 여러 조직이 모여 위, 심장, 폐와 같이 특정한 형태와 고유한 기능이 있는 기관을 이룹니다. 위는 입, 소장, 대장, 간, 이자와 함께 소화를 담당하는 소화계를 구성하는데, 이처럼 동물의 몸은 비슷한 기능을 하는 기관들과 모여 일정한 역할을 담당하는 기관계를 이룹니다. 소화계와 더불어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와 같은 기관계가 모여 유기적으로 작용하는 하나의 개체를 구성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동물 또는 사람 몸의 구성 단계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를 살펴보기 전에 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한 종류의 세포들로 기관이 이루어질 수 없는 까닭은 과연 무엇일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동물의 구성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노트 펴시고, 예, 노트 필기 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물의 구성 단계. 예, 조금 삐뚤어져도 이해하세요. 하나, 둘.
자, 그러면은 동물의 구성 단계 중 가장 기본이 되는 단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동물을 구성하는 기본 단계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단계, 즉, 생물의 몸을 이루고 있는 가장 기본이 되는 단계를 우리가 뭐라고 그럴까요? 제일 첫 번째 가장 제일 처음 단계가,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세포라고 하죠. 자, 그래서 동물은 동물뿐만 아니라 생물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 단위를, 예, 세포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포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세포라는 것은 무엇인지 우리가 써보도록 할게요. 자, 세포라는 것은 생물의 몸을, 자, 구성하는 기본 단위가 바로 세포가 되겠습니다. 구성하는 기본 단위가 바로, 예, 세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세포들이 모여서 어떤 단계가 되냐면은, 예, 조직이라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조직이라는 말 좀 들어보시긴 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조직은 무엇을 조직이라고 하냐면은, 예, 필기할게요. 자, 모양과 기능이, 자, 모양과 기능이 비슷한 세포가 모인 단계를 가르쳐서 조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세포라는 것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제 과연 세포라는 것에 대해서 종류가 뭐가 있는지를 한번, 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세포는 생물의 몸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가 되겠고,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여기 나온 거가 바로, 예, 근육세포가 있죠. 아이고. 자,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는 한번 예시를 한번 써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세포에 대한 뭐 얘는 뭐 지금 방금 나온 거가 이제 근육세포가 있어요. 근데 뭐 사실 근육세포뿐만 아니라 뭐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상피세포 같은 것도 있고, 상피세포는 우리 피부 조직을 구성하는 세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뭐 신경세포도 있고, 자, 그래서 각각의 그 역할을 하게끔 이제 세포들이 약간 특화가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방금 보시면은 예, 조직이 나왔었죠. 자, 조직이라는 것은 지금 무엇을 조직이라고 하냐면은 근육세포가 모여서 근육 조직을 이루는 것처럼 모양과 기능이 비슷한 여러 세포들의 그 모인 단계를 가르쳐서 조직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방금 보시면은 근육 세포들이 모여서 무엇을 이루었죠? 예, 그래서 무엇을 이뤘냐면은 뭐 근육 조직을 이루었죠. 그래서 이렇게 조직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게 좀 생소할 텐데, 일반적으로 만약에 병원에 가서 이제 진단을 받았어요. 병원에 가서 이제 뭐 혹시 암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조직 검사를 받아 보셔야 되겠습니다. 뭐 그런 얘기를 뭐 하는 걸 갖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뭐 텔레비전이나 그런 데서 들어보셨죠? 거기서 말하는 조직이라는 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조직이 되겠습니다. 또 조직이라는 것은 뭐 근육 조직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상피 조직, 뭐 신경 조직, 뭐 결합 조직, 뭐 그냥 기타 이러한 조직들이 다양하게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 단계가 바로 뭐냐면은 이 조직들을 모여서 뭐가 형성이 되냐면은 기관이라는 것이 형성이 됩니다. 기관. 자, 그럼 기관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예, 여러 조직이 모여서 여러 조직이 예, 모여 고유한 자, 모양과 기능이 있는 단계를 가르쳐서 예, 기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여기서 아까 보면은 이제 그 기관이라는 것은 어떤 것들이 되냐면은 방금 아까 본 것처럼 자, 근육 조직이 모이고 그 다음에 또 예, 아까 말한 뭐 상피 조직이 모여서 위라는 이제 기관을 형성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기관이 나왔죠. 그래서 기관, 아까 근육 조직하고 뭐 상피 조직 이런 것들이 모여서 기관에서 예로 든 게 뭐가 있냐면 위가 형성이 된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기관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생각하면 되냐면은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는 이제 장기 있죠, 장기. 우리 몸속에 들어있는 장기들을 가르쳐서 이제 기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것들이 있냐면 뭐 위라든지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장기들이 있죠. 자, 위, 뭐 심장, 그 다음에 뭐 폐, 그 다음에 뭐 대장, 뭐 이런 것들. 자, 이러한 것들이 다 이제 장기가 되고, 이러한 것들을 예, 기관이라는 그러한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그 다음에 모여서, 기관들이 모여서 나타나는 거가 뭐가 있냐면은, 예, 기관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관계가 되는 거고, 자, 기관계라는 것은 기관이 모여요. 기관이 모여 고유한, 아니, 기관이 모여, 예, 유기적, 서로 관계 있는, 자, 유기적 기능을 수행하는 단계, 수행하는 단계를 가르쳐서 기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뭐가 나와 있냐, 기관계로. 자, 아이고, 기관계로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위라는 장기하고 간이라는 기관과 소장, 대장들이 모여서 우리 몸에서 소화라는 역할을 담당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이 기관계를 가르쳐서 이제 예, 소화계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금 기관계 예시는 뭐가 있냐면은 예, 소화계, 방금 나온 게 소화계가 있죠. 자, 그리고 사실 보시면은 이렇게 소화계뿐만 아니라 자, 여러 기관들 이렇게 모여서 소화계뿐만 아니라 예, 요거는 조금 순환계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예, 호흡계라는 것도 있고, 배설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여러 기관계가 모여서 이제 하나의 생물체를 형성을 하는 거죠. 예, 그것이 바로 이제 개체가 되겠고, 자, 방금 기관, 우리가 지금 단계를 보면은 세포에서 조직, 조직에서 기관, 기관에서 기관계, 그 다음에 개체가 되는 거고, 방금 이 기관계에 대해서 좀 더 한번 보면은, 아이고, 자, 양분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소화계가 있고, 또 순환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호흡계라는 거가 있고, 자, 노폐물을 걸러서 몸 밖으로 내보내는 배설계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기관계에서 네 가지 종류가 지금 나왔는데, 그렇게 나온 이유는 바로 뭐냐면은 우리가 앞으로 이렇게 네 가지 기관계에 대해서 예, 차례대로 살펴볼 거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기관계에는 소화계, 뭐 순환계, 그 다음에 뭐 호흡계, 예, 배설계가 있다. 그리고 사실 이런 거 말고도 또 무슨 계가 있겠죠? 예, 그렇죠. 신경계라든지 뭐 생식계라든지 그 다음에 뭐 내분비계 뭐 이러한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3학년 가서 하시고, 자, 우리는 2학년 때는 이렇게 네 가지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러한 기관계들이 모여서 하나의 예, 개체를 만든다라고 했었죠. 개체라는 것은 뭐냐면은 예, 여러 기관이 모여. 자, 개체라는 것은 예, 여러 기관이 모여서 또는 뭐 기관계가 모이는 거죠. 자, 그래서 이루어진 독립된 하나의 생물체를 가르쳐서 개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개체는 뭐 지금 보시면은 이제 뭐 사람이라든지 뭐 이러한 것들이 하나의 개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단계를 거쳐서 이루어진다가 되겠어요.